최진실 씨 축하합니다.
김희선.
대종상 여우주연상을 손에 거머쥐게 된다.
여자하기 나름이에요.
배라고 다 똑같은 줄 아니? 또 갈아 마실 거다.
브라보콘 시다 브라보콘 달짝이 데이트 해태 브라보콘 브라보 브라보콘 해태 브라보콘.
안심하고 타주세요.
씨예요. 사랑의 감초.
안 한 것 같은데? 했어. 에이, 안 했지. 했어.
그래양 BI 트윈 케이크. 얇게 바르고 투명하게 표현한다.
얇으니까 안 한 것 같.
네 작은 아들 발언입니다.
누비고 다녀.